헛똑똑 잡학아카이브 십 분이면 구조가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한국의 비빔 문화에 대해 아주 깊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혹시 비빔밥을 그냥 여러 재료 섞어 먹는 음식 정도로만 생각하셨나요? 오늘 이 시간이 끝나면 그 생각이 아마 완전히 바뀔 겁니다. 비빔밥은요, 단순한 요리가 아니에요. 이건 한국인의 식사를 완성시키는 하나의 거대한 문화적 코드거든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왜 유독 우리 한국 사람들은 밥이랑 반찬을 한 그릇에 넣고 싹싹 비볐을 때, 아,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고 이제야 제대로 된 식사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걸까요? 바로 그 이유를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비빔은요, 그냥 레시피가 아니에요. 뭐랄까, 식사의 운영체제 같은 거고요. 식사를 마무리하는 완성 버튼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먹는 사람한테 자, 이제 당신의 입맛대로, 당신의 스타일대로 이 식사를 완성하세요 하고 마지막 권한을 넘겨주는 아주 중요한 문화적 행위라는 겁니다. 그럼 이 섞기라는 행위, 대체 언제부터 시작됐을까요? 이게 정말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우리가 지금 부르는 비빔밥이라는 이름이 생기기보다 훨씬, 아주 훨씬 오래전부터 존재해왔다는 사실. 이 연표를 보시면 딱 감이 오시죠? 핵심은 이거예요. 옛날에는 골동반처럼 온갖 잡다한 걸 섞은 밥이라는 뜻의 이름으로 불렸어요. 즉, 비벼 먹는 밥이라는 그 행위 자체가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던 거죠. 우리가 아는 비빔밥이라는 이름하고 뭐 나물은 몇 가지고 고추장을 넣고 하는 그런 정형화된 레시피는 훨씬 나중에 정리된 거고요. 습관이 먼저, 이름은 나중이었던 셈입니다. 자, 좋습니다. 그럼 대체 왜 유독 한국에서 이 섞는 문화가 이렇게까지 강력하게 자리 잡게 됐을까요? 그 동력이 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밥상의 기본 구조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일단 기본 베이스인 밥이 있죠. 그리고 다양한 모듈 역할을 하는 여러 가지 반찬들이 쫙 깔리고요. 마지막으로 최종 튜닝을 위한 고추장이나 간장 같은 장이 있습니다. 어때요? 이건 완성된 요리가 아니라 먹는 사람이 직접 조립해서 완성하는 부품 키트 같지 않나요? 애초에 구조적으로 섞어서 최적의 맛을 만들기에 딱 좋게 되어 있다는 거죠. 이 세 가지 사회적인 배경이 비빔 문화를 키운 아주 강력한 엔진이었어요. 첫 번째는 공동체입니다. 제사가 끝나고 나서 음식을 다 같이 공평하게 나누어 먹으면서 복을 빌었던 음복 문화. 두 번째는 효율성이죠. 옛날에 농사일처럼 바쁜 현장에서 모든 반찬을 한 그릇에 담아서 후딱 먹었던 들밥 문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절약의 지혜. 남은 음식들 그냥 버리는 게 아니라 한데 모아서 아주 맛있는 한 끼로 재창조해냈던 거죠. 정말 실용적이지 않나요?
이게 또 되게 재밌는 게요. 조선시대에는 계층에 따라서 이 문화가 완전히 달랐어요. 양반가에서는 밥이랑 국조차 섞어서 먹지 않는 걸 어떤 격식이나 전통으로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반대로 일반 서민들 사이에서는 음식을 섞어 먹는 것이야말로 끈질기게 살아남고 더 널리 퍼져나간 생활의 기술이었던 겁니다. 격식의 정반대편에서 살아남은 지혜라고나 할까요? 자, 이제 사회적인 이유에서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우리 마음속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도대체 왜 우리는 음식을 섞을 때 이토록 만족감을 느끼는 걸까요? 바로 이 슬라이드가 그 핵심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비비는 행위를 할 때 우리 뇌는 네 가지의 심리적 보상을 한꺼번에 받아요. 첫째는요, 내가 직접 참기름량, 고추장량을 조절하면서 나만의 맛을 만드는 통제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번엔 뭐랑 먹지? 매번 고민할 필요 없이 에라, 다 섞자. 이 단 하나의 선택이 주는 단순함의 즐거움도 있죠. 세 번째는 다 같이 둘러앉아 먹지만 내 그릇만큼은 내가 완성한 나만의 작품이라는 개인화의 만족감. 마지막으로 한입 한입 맛이 들쭉날쭉하지 않고 언제나 황금 비율의 맛을 보장하는 안정감까지. 대단하죠? 그래서 바로 이런 말이 나오는 겁니다. 한국의 비빔은 단순히 섞으니까 더 맛있어진다는 차원을 넘어서요. 섞어야 비로소 내 식사가 완성되고 마음이 놓인다는 심리적인 안정감의 영역까지 가는 거죠. 이게 바로 한국 비빔 문화가 가진 진짜 강력한 힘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비빔 문화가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서 어떤 식으로 폭발적으로 드러났는지 그 가장 상징적인 도시죠. 바로 부산의 사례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머릿속으로 한번 그려보세요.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전쟁으로 전국 각지에서 수많은 피란민들이 부산으로 부산으로 몰려들던 그때를요. 이 도시의 모든 자원은 거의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당시 부산이 마주했던 가장 큰 숙제, 바로 이거였어요. 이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든 먹여 살려야 하는데 그러려면 빠르고 싸고 배부른 음식이 정말 절실하게 필요했죠. 그리고 이 절박함이 아주 창의적인 해결책들을 낳게 됩니다. 여기서 바로 한국인의 섞는 사고방식이 제대로 빛을 발합니다. 부산의 명물 밀면 아시죠? 원래 냉면을 만들어야 하는데 메밀이 너무 귀하니까 구호물자로 들어온 밀가루에 전분을 섞어서 완전히 새로운 면을 만들어낸 거예요. 비빔당면은 어떻고요? 삶은 당면에 양념이랑 고명을 즉석에서 바로 섞어서 내주는 시장의 효율성이 낳은 최고의 비빔 음식이죠. 이 음식들은 그냥 레시피가 아니에요. 부족한 자원을 섞어서 새로운 것을 창조해낸 혼합의 사고 그 자체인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들을 쭉 한번 종합해 볼까요? 결국 비빔 문화란 뭘까요? 저는 이렇게 정의하고 싶어요. 다 함께 나누는 밥상 위에서 적어도 내 밥그릇 안에서만큼은 식사의 최종 완성을 바로 나 자신이 결정할 수 있는 권리. 바로 이게 비빔 문화의 본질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우리가 정말 당연하게 여겼던 음식을 섞는 행위 안에 정말 깊은 역사적, 사회적, 그리고 심리적인 배경이 담겨 있었네요. 그렇다면 여러분이 매일 하는 아주 사소한 일상적인 습관 속에는 또 어떤 흥미로운 문화 코드가 숨어 있을까요? 오늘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